자, 아직도 근데 무대 위에서 이 사랑스러운 표정, 뭐 제스처 이런 게 조금 약하다 그런 멤버분이 좀 있으세요? 나 아직도 나는 제스처는 조금 좀 그렇다, 좀 이상하다 카메라 앞에서 그런 거 좀 있으세요? 가장 어색한 멤버 어떤 분? 난 아직도 미치겠다.
글쎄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다 자신 있어요? 사랑스러운 표정?
아, 그럼요.
왜냐면 저희가 안무 레슨을 할 때 표정도 같이 연습을 하기 때문에 네, 저희 멤버 다 잘해요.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가장 사랑스러운 표정.
네.
우리 뉴선 씨부터. 이번에 이렇게 갑니다. 이번에 카메라 감독님. 자, 갑니다. 자, 여기 정면에 빨간 불 들어있는 카메라. 자, 하나, 둘, 셋, 가자! Lovely. 오케이. 자, 하이디. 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자, 갑니다. 의진 씨도 하나, 둘, 셋. 아, 정말 장난 아니다. 아, 이거 제가 이렇게 가면 알아서 해주십시오. 카메라를 가리니까. 자, 하나, 둘, 셋. 나현 씨. 오케이. 좋습니다. 자, 디애나 씨. 하나, 둘, 셋. 박수를 진짜 너무 안 쳐주는데, 우리 솔방울 여러분들이. 자, 다음 민재 씨. 하나, 둘, 셋. 예. 자, 마지막. 그리고 수민 씨. 하나, 둘, 셋. 뿌잉뿌잉. 좋습니다.
오글거려라.
아, 지금 채팅창에 가와이 나오고요.
하와이, 하와이.
오구오구 나오고요.
오.
사랑스러워 나오고요.
와.
심지어는 여자분이신데 여자분도 소나무분들의 리액션을 보면서 같이 뿌잉뿌잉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같이 해요.
야, 이 여자분이 이러기 쉽지 않은데.